안녕하세요. 전화상으로나마 저희 센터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파주운정 어르신 주야간 보호센터 지기입니다. 그동안 파주시에는 50여 개의 크고 작은 보호센터가 설립되어 현재 운영 중입니다. 보호자님들께서는 선택의 폭이 넓어진 반면 사랑하는 부모님을 어느 곳에 맡겨야 할지 올바른 선택을 하기는 대단히 어려워진 실정입니다. 해서 보호자들께서 올바른 선택을 하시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저희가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첫째, 보호자님들께서 사랑하는 부모님을 보호센터에 맡기는 목적은 어르신들께서 여생을 보다 더 행복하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둘째는 보호자님들께서 마음 놓고 생업에 종사하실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것들이 충족되면 모두가 행복해진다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명감을 갖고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원장님께서는 15년간의 보호센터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획일적인 시설, 판에 박힌 듯한 프로그램 제공을 단호히 지양하고 특화되고 맞춤형의 시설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일반 주야간 보호센터와 치매 전담형 주야간 보호센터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동 불편 어르신들께는 재활에 중점을 두고 치매 어르신들께는 치매 예방과 치매 진행을 억제시키는 프로그램에 초점을 맞춰서 최선을 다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시설 인테리어도 어르신들 정서에 맞는 특화된 시설 인테리어를 하였고, 프로그램도 독창적이고 다양하게 연구 개발해서 어르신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직원을 채용할 때에도 인성을 가장 중시해서 경로 사상이 결여되어 있는 사람은 과감하게 제외하고 어르신을 내 부모님같이 사랑으로 모실 수 있는 사람만을 채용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주시 전체에서 직원 이직률이 가장 낮은 기관이라고 자부합니다. 이 모든 것은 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고 파주시장상을 수상한 것이 증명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보호자님들께서 결정하시는 데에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